거기 다리 있는데.
뭐 한 곳에 완전히 밀집해가지고 막 다들 수면 위로 입을 내밀고서 너무 신기해서.
어떻게 왜 다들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? 그러게. 숨 쉬고 있는 거 너무 잘 나와. 완전 보이는 땡. 저 막 세수도 안 해가지고 들어와 있어.
셀 수도 없고 이제 완전히 그냥 다 덮고 있어가지고 제가 봐도 참 이상하고 미스테리한 것 같은. 어, 조금 당황스럽고 그 잠깐 사이에 다 사라진 게 신기하네요.
영화 좀비처럼 그냥 막 전부 다 지나간 사람, 지나간 사람들이 좀비 같다 그랬어요. 징그럽다고.
지금 한 삼 일 정도 안 나온 거예요. 지금 다 들어간 거예요.
정말 미스테리한 게라고 갑자기 없어져 버리니까.
아니면은 뭐 사람들이 먹이를 많이 던져주지 않았을까. <laughs> 어딜 가나 먹이 던지면은 다들 몰려오니까.
안 좋은 징조인가 그래서 나 그렇게 생각했더니 그 어떤 사람은 산란기라서 그렇다고 그러고.
산란기가 되어서 거기가 산란 왔다가 그게 끝, 그 시기가 끝나서 들어갔는지 그것 때문에 모르는 거지 그거는.
산란하려면 사월 십팔 일, 십구 일, 이십이 일 요, 요 사 일 안에 할 확률이 백 퍼센트예요. 아직 산란할 때도 아니에요. 산란을 할 때는 노지에서는 수온이 따뜻한 가생이로 수초가로 와요. 그리고 산란을 낮에 안 해요. 새벽에.
입을 이렇게 내밀고 있는 거예요?
뭐, 물에 이상이 있어요. 뭔가 이상이 있어요. 폐수가 흘러 들어왔거나 그럴 확률이 높아 보여요.
왕송저수지 수질은 일 년에 한 네 번씩 수질 조사를 하는데요. 사 등급 그 농업용수 수질 관리 기준을 만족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. 붕어는 그 물고기 중에서 환경 여건에 좀 가장 강한 종으로 그 오 등급, 육 등급 그 더 나쁜 물에서도 붕어는 잘 살 수 있습니다.
그러게.
뻐끔뻐끔하는 것이 입올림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이 입올림의 주 이유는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게 산소 부족이에요. 산소가 이 안에 살고 있는 지역의 물고기에 비해서 부족할 때 무조건 입을 올리거든요. 봄철이 되면 십 도 이상 이렇게 올라가면 식물성 플랑크톤이 대량으로 생기게 되면서 산소를 대량으로 먹게 돼요. 십일 점 구 도인데 십일 점 구 도쯤 나오면 십일 점 팔 도, 십일 점 구 도, 뭐 이 정도. 아마 얘들이 낚시 금지 구역이 되면서 양이 훨씬 많아졌을 거예요. 붕어가 집단으로 이렇게 모이게 되잖아요. 예. 그러면 이제 더 많은 양이 필요하게 되니까 산소 부족이 될 가능성이 높아져요. 지금 이 하나 가운데 까만 거, 저건 저 지금 까맣게 한 마리 여기 보이죠? 어, 며칠, 어, 저 또 내려오네. 저 쟤. 쟤들이 이제 내려온다고요. 가마우지에 의해서 몰려서 자꾸 이쪽으로 더 밀려 들어왔던 것 같아요. 엄청난 양의 붕어를 먹어요.
날씨가 해가 따뜻한 날, 춥지 않은 날 많이 나온다고요. 비 올 때는 없어요. 우리가 돌았는데. 지금 이게 이틀째 없네, 이틀째.
비가 오면서 온도가 낮아지면 용존산소가 이제 더 다시 이제 나, 저 높아져 가지고 얘들이 이제 입올림할 필요가 없어진 거죠.
그때.
수온이 높아지고 용존산소가 부족해지고 그러면 다시 와서 입올림을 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. 아마 올해만 있지 않고 해마다 있을 가능성이 많은 그런 현상 같아요.